자, 제가 방송에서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한반도 전쟁은 결국 일어나지 않고 어, 이 전쟁의 종결을 알리는 이러한 메시지, 즉 평화협정이 체결이 됐습니다. 그 뭐 트럼프네 뭐네 배넌이네 뭐네 전쟁을 하네 뭐 마네 아주 난리했지만 결국은 평화가 올 거라는 거 우리, 우리 이 방송을 들은 분들은 이미 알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뭐 추석 때 뭐 전쟁이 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우리, 어? 우리 같은 현명한 사람들은 더 믿어서는 안 되겠죠. 예? 그런 헛소문들 믿지 마시고 또 그런 선동 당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번에 우리가 느낀 게 뭡니까? 어? 꼭 우리를 선동하고 흔들기 위한 사람들이 반드시 존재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가 그런 걸 알아차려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자, 튀니지에서 일어났던 아랍의 봄이라는 개혁이 있었습니다. 이 아랍의 봄이라는 의미가 바로 독재 정권에 대해 저항하는 그런 혁명적인 개혁이었죠. 그리고 어, 이 투쟁으로 기타 여러 정, 독재 정권이 차례로 무너지는 현상을 우리가 목격했었습니다. 이 아랍의 봄이라는 게 뭡니까? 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바로 독재 정권의 이 장, 장기 집권, 이러한 시스템을 철폐하는 그러한 개혁이었단 말이죠. 흔히들 이 아랍의 봄과 매우 비슷한 현상으로 남북협정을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음, 사실 남북평화협정과 이 아랍의 봄 비슷하지만 정반대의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그러니까 과거 혁명처럼 뭐 김정은 같은 독재자를 때려 죽이겠다, 뭐 이런 이제, 어, 강압적인 이 독재자의 철폐를 외치기보다는 어, 지금은 매우 자연스럽게 그리고 매우 햇볕 정책처럼 따뜻하게 이 개혁이라는 물꼬를 트고 있다라는 거, 이게 매우 다른 점이라는 거죠. 어, 하지만 이 개혁의 흐름은 아랍의 봄과 매우 비슷하게 그런 흘러가는 분위기의 추세는 어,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즉 개혁의 방법은 다르지만 개혁의 의미는 본질적으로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는 거죠. 어, 결국 아랍의 봄의 이 시발점으로 인해서 북한 김정은이도 개방개혁을 추진하게 됐다. 이게 가장 큰 도화선이 되었다. 뭐 이런 이야기고, 또 김정은 입장에서 보자면은 뭐 과거에 이제 독재 정권이나 이런 이제 시위, 이런 독재 정권에 대한 시위나 저항을 보면서 뭐라 하겠습니까? 아, 나도 이거 잘못 이 카드를 휘둘렀다간 돼질 수 있겠다. 뭐 한마디로 카다피나 후세인처럼 어, 저 세상 갈 수 있겠다. 뭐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해, 하고 있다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좀 더 쉽게 말하면 강대국의 눈치를 보고 있는 그런 의도적인 계획이긴 한데, 이게 이제 잘못, 줄을 잘못 타가지고 이게 강대국에 거슬릴 정도로 개기다가는 뒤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김정은이가. 그리고 이제는 김정은도 대가리가 있으니까는 알 거예요. 뭐냐면 지금 같은, 지금 이런 독, 북한의 독재 정권 체제는 더 이상 유지될 수 없다라는 거. 그래서 시진핑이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사회 시스템에 지금 눈여겨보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김정은이는. 중국의 개방개혁이야말로 김정은 본인 자신이 앞으로 쭉 가지고 가야 할 그런 새로운 카드다, 이렇게 지금 김정은이가 생각하고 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 트럼프와 김정은 뭐 서로 뭐 화염이라든지 분노라든지 뭐, 뭐 전쟁을 일으키네 마네 뭐 어떤 이런 상당히 심화적인 이 대결의 갈등 구도를 가졌지만 결국은 전쟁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왜? 어차피 서로가 우리가 보이지 않게끔 서로가 적당한 선에서 발을 담그고 있는 것이다. 어? 이러한 이제 현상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자기가 전쟁을 일으켰다고 쳐요. 그래서 자기한테 얻는 게 뭐가 있는데? 김정은이 만약에 전쟁에서 남한 싸워서 이겼어. 뭐 남는 게 뭐 있는데? 뭐가 있어요? 어? 적화 통일해서 남는 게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남는 게 없어요. 별로 남는 게 없다고. 그리고 만약 한반도에서 전쟁이 난다면은 가장 큰 피해를 보는 거는 남한하고 북한이에요. 아, 우리가 예를 들자면 친구들 집에 초대했어. 그리고 친구들이 막 흥청망청 막 술을 마시고 막 쓰레기 버리고 그냥 떠나버렸어. 그럼 누가 뒷마무리 해야 됩니까? 그렇죠. 남아있는 사람. 그 집의 주인인 사람이 뒤처리 해야 되잖아요. 지금 전쟁도 똑같은 것이다 이거죠. 그리고 미국이 남한하고 한국하고 전쟁을 붙잖아요. 그러면 막대한 일단 자금이 들어갈 거 아닙니까? 엄청난 돈이 들어간다 이거죠. 전쟁은 돈을 쏟아붓는 거니까. 근데 한국한테 뭐 전쟁 비용을 청구할 거예요? 한국이 뭔 돈이 있다고? 어? 한국이 뭐 그렇게 부자 나라야? 아니면 자원이 많아? 전에도 말씀드렸죠. 한국에 가져올 게 없다니까? 그래서 한국에 전쟁 비용을 청구하기도 매우 어려워요. 그러니까 돈이, 돈이 있는 놈한테 돈도 뜨는 거지. 돈도 없는 놈한테 돈 뜨다면 뭐 비-, 배째라지. 없는데 어떡할 거야, 없는데. 에? 있는데 안 내놓으면 문제지만 없는데 어떡할 거냐고. 우리 한국은 디폴트도 못해요. 가진 게 없어서. 그런 나라에서 전쟁해봐야 결국은 가져올 것이 없다. 뭐. 그리고 제가 꾸준히 말씀드렸다시피, 예? 그, 이 핵은요, 북한의 것만이 아니에요. 미국에서 저 북한이 가지고 있는 핵 카드를 이용해서 아시아의 경제적, 정치적인 어떤 갈등을 만들어내는데 요긴한 카드를 쓰고 있다니까요. 만약에 미국이 이 북한의 핵미사일을 자신들의 카드로 생각하지 않았다면요, 김정은은 벌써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돼, 돼지 새끼가 된 거예요, 이미. 예?
아니, 냉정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전 리비아 국가원수 누구였습니까? 카다피. 또 누가 있죠? 후세인, 이라크. 얘네들이 대량 파괴 무기를 개발하려다가 지금 죽음, 죽음을 당한 거 아니에요. 특히 카다피 같은 경우는 안 만들겠다 했는데도 죽었고. 왜 포기를 했겠습니까? 만약에 북한처럼 저걸 개발할 수 있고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이 있다면 끝까지 그러면은 어? 견제해서 만들어야지 왜 포기했겠어요? 근데 웃긴 건 북한은 왜 핵을 계속 만들고 있는데 그걸 계속 미국이 카다피처럼 그다음 후세인처럼 죽이지 않고 계속 놔두는 걸까요? 자, 여기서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야 될 게 뭡니까? 카다피가 그 다음에 후세인이 대량 파괴 무기 살, 개발을 포기했는데 왜 포기했겠어요? 북한처럼 어? 만들면 우리가 미국하고 견제할 수 있다, 뭐 그런 똑같은 생각 갖고 있다면 얘는 죽었어. 근데 왜 김정은은 계속 핵을 계속 만들 수 있냐고. 어떻게. 어? 벌써 죽었어야 됐다고요. 그러니까 북한에 있는 핵미사일은 상당히 의도적으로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그러한 핵미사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카다피와 후세인 같은 경우는 미국이 하지 말라 했는데 저걸 만든 거야. 그러니까 언제든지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저런 것들을 암암리에 계획하고 개발하고 있으면 그게 만들어지기 전에 진즉에 다 죽는다고. 근데 지금 북한은 잘 만들어요. 미국이 어? 하지마 하지마 해도 잘 만들어. 그 하지마가 뭐겠습니까? 어? 하지마 해 해 하지 말라니까 하라니까 뭐 이, 어? 이런 어떤 반어적인 우리가 의미로 봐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우리가 자꾸 착각하는 게 뭐냐면 북한이 만들고 있는 핵미사일을 자꾸 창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나라를 공격하고 어떤 나라를 어, 찌르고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만든다. 자꾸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고 창이 아니에요. 방패예요. 방패. 자기 나라를 지키기 위한 방패. 그리고 그 방패를 요긴하게 쓰고 있는 게 바로 미국이고, 그리고 그 방패를 억지로 계속 만들게 지금 미국은 지켜보고 있다, 이런 이야기죠. 예를 들자면 개가 막 짖어요. 상대방의 개나 아니면 상대방의 어떤 자신이, 자신이 공격해야 될 대상을 막 보고 짖는단 말이지. 격렬하게 짖어. 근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 너를 공격해, 너를 물겠어 하고 짖는 게 아니에요. 정말 그 공격성이 강한 개들은요, 짖지도 않고 그냥 덤벼들어서 바로 상대방을 제압해서 이 물어버립니다. 그런데 짖는 이유 뭐, 오지마, 오지마, 난 싸우지 않아, 난 싸우기 싫기 때문에 너한테 이렇게 위협을 하는 거야, 이런 거라고요. 결론은 김정은이가 말을 아주 잘 들었기 때문에, 예? 지금 살아남아 있는 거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양, 양 강대국 사이에서 원하는 그 정도의 딱 제스처만 정확히 딱 취해줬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비즈니스를 한 거야. 비즈니스.
그리고 북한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중국과 상당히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 자신들의 이런 이념, 그러니까 정치적인 이념이나 사상에 대한 부분이 북한하고 상당히 이 긴밀한 이제 가족 관계와 같은 이런 관계 아닙니까? 그런데 예를 들자면 미국이 힘이 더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중국이 뭔가 하려고 그러면 항상 북한과 미국 사이에서 이 가운데 끼어가지고 힘들게 만든다는 거지. 북한 편 들어도 남는 게 없고 미국 편 들어도 어? 국민들한테 원성사고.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요런 외줄타기에 대한 부분을 북한이 있기 때문에 계속 중국에 대한 이런 외줄타기에 대한 이런, 응? 경제적이나 정치적인 이익을 미국이 계속 가져온다는 거예요. 만일에 남한과 북한이 전쟁이 나잖아요. 그러면 가장 이득을 볼 때가 어디입니까? 어차피 한국하고 어 저기 어디입니까? 북한은 치고받고 싸우면서 필요한 게 바로 저 무기가 필요할 거 아닙니까? 그럼 미국, 미국이 무기를 조달해 주긴 하겠지만 여기서 가장 크게 이득을 보는 애들은 바로 음, 일본이 되겠죠. 왜냐면 전쟁을 통해서 한국이 박살이 나면 그 한국이 만들고 수출해야 되는 모든 물건들이 다 어디에서 팔려나가기 시작했습니까? 그렇죠. 일본에서 팔려나간다고요. 그래서 저기 일본에 있는 구구파들이 항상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한국에서 전쟁 나면 우리가 수혜본다. 한국이야 전쟁 나라. 이 지랄 하고 있는 게 그 이유 때문이에요. 자, 그렇다면 개방개혁의 시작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었을까요? 바로 대륙 중국의 작은 거인이다 불리우던 누구? 덩 샤오핑. 이 사람이 중국의 개방개혁을 추진했습니다. 이 중국이 개방, 개방개혁을 하자마자 어, 이 공산당 정권이 등장을 했어요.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그리고 그 지금 정권들이 아직도 지금 중국을 좌지우지하고 있는 지금 판국이고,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 철수를 했던 이 코카콜라는요, 이, 이때를 기점으로 다시 중국에 진출을 했고, 이 코카콜라가 바로 중국 개방개혁의 이 상징적인 마스코트가 됐던 거죠. 이 중국에서 시작되었던 개방개혁이 어, 결국은 소비에트 연방 서기장으로 선출이 되었던 미하엘 고르바초프의 이 개방개혁으로 이어졌지 않습니까? 이 고르바초프의 이 이마에 있는 이 큰 점을 보고 사람들이 많이 이러한 이야기를 했었죠. 농담을 했었죠. 저기에 분명히 보물이 묻혀져 있을 것이다. 저 지도는 보물 지도이다. 뭐 이런 <laughs> 이야기도 하여튼 했었고, 어쨌든 이 사람으로 인해서 결국 소련이 붕괴됐고요. 냉전의 종식으로 어, 이 러시아가 탄생되게 된 거죠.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를 통해서 이 개방개혁의 물결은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요. 베트남과 미얀마로까지 퍼지게 돼서 이 개방개혁의 붐이 아시아에 전반적으로 일어나는 이러한 현상을 보였었죠.
어, 중국과 러시아의 개방개혁 역시도 제 생각에는 음, 우연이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덩 샤오핑 같은 경우도 어, 이 정권을 잡을 시기에 이 민주주의에 대한 이 공약과 약속을 이행하도록 채, 엄청나게 힘을 쏟았던 사람이고, 어, 또 고르바초프 역시 러시아에 더 많은 민주주의가 필요하다. 어, 이 권위주의에 빠져서는 안 된다. 이러면서 이 민주주의의 개방개혁의 물꼬를 튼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덩 샤오핑이나 고르바초프 이런 사람들은 이 사회주의와 민주주의의 갈등을 이 해소시켜 줄 수 있고 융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가교 역할을 했던 인물이라는 거죠. 그리고 민주주의에 대한 저런 개념을 가지고 있다면 반드시 거기에 따른 교육도 받았던 사람들이고요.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저 요직에 앉아있는 이유도 나름대로 우연치 않게 저 자리에서 저런 개방개혁을 일으켰던 인물들은 아닐 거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아마 김정은 본인도 잘 알 겁니다. 예전에 왕권주의였을 때와 그 다음에 이 공산당 독재주의, 이 비슷한 면이 뭐냐면 둘 다 국민들의 민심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 민심을 잃어버리면 더 이상 이 독재자들의 어, 이 나라를 계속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이러한 힘을 잃어버립니다. 대표적인 예로 우크라이나의 이 차우셰쿠스, 이 사람이 어, 이 강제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정책을 폈다가 결국 사람들의 반감을 샀게 됐고 민심을 잃, 잃게 됐고, 그리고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백성들, 즉 국민들에 의해서 끌어내려져서 처단, 사형을 당했지 않습니까? 근데 북한이 지금 배고파가지고 사람들 틱틱 쓰러지고, 어? 그 다음에 경제나 군사체제가 지금 막, 어? 이, 막 개판 오 분이 돼가고 있는데 여기서 전쟁을 한다고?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김정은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이런 상황인데 전쟁할 거요? 어? 막 배고파갖고 젊은 애들 꽃제비라고 막 거지처럼 주워 먹고 있고, 막 나 산에 보면 나무가 하나도 없고, 어? 그리고 차라고 타고 다니는 거 보니까 막 석탄을 떼가지고 막 땔감을 떼가지고 가는 차가 있어. 나도 처음 봤어요. 그 증기차라 해가지고, 어? 막 장작을 태워 그 위에서. 이런데 전쟁하자고? 여러분들이 그런 거 보면서 전쟁할 거예요? 어? 뭐 고속도로 만들어 놓은 거 봤는데, 어? 차가 한 대도 없고 막 고속도로에서 막 풀이 자라. 관리가 안 되니까. 준비가 안 된 나라에서 무슨 전쟁을 할 거예요? 어? 트럼프와 김정은이 서로 이 한, 한마디로 쇼를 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걸 통해서 정치적으로 서로 이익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 드라마틱한 한반도 평화와 비핵화 이런 것들을 더 강렬하게 전달할 수 있는 메시지, 이러한 도구로 이용할 수, 하기도 했었다는 거. 그리고 북한이 자꾸 뭐 핵을 만들고 막 핵에 몰두하고 몰입했던 이유도 따지고 보세요. 사람이 카드가 많으면 그렇게 막 미친 듯이 한 곳에 몰입 안 한다니까. 결국 뭐, 뭐예요? 카드가 없기 때문에, 가진 게 거의 없기 때문에 강력한 카드가 필요했던 거지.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핵이었고.
자, 독재주의, 특히 덩 샤오핑이나 이 고르바초프가 했던 이러한 이제 시스템은 백성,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로, 옛날로 따지면 임금이야, 임금. 이 임금에 만약에 민심이 만약에 돌아서 버리게 되면 그 임금이 가지고 있는 정치적 권력의 생명은 끝나는 거예요. 이 덩샤오핑도 그걸 알기 때문에 결국 굶주리는 인민이 계속적으로 생기게 되면 자신에게 등을 돌리는 이 민심이 등을 돌려버릴 것이다 라는 걸 알기 때문에 개방개혁을 통해서 일단 이 굶주리는 사람들의 민심을 다시 돌려야 되는 자본주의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에요. 가난은 사회주의가 아니다라는 말을 남겼던 이 덩샤오핑의 실용주의 노선이 없었다면 지금 현재 지구, 중국도 없었겠고, 그 다음에 시진핑의 종신 집권체제도 현재 만들어지지 않았겠죠. 지금 이런 중국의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만들어낸 토대, 반민주주의 이 시스템을 만들어냈던 토대가 바로 덩샤오핑이었다. 뭐 이런 겁니다. 지금 시진핑이 추진하고 있는 뭐 중국몽이니, 그 다음에 일대일로니, 뭐 이런 어떤 정책 노선도 결국에는 덩샤오핑이 이미 만들어 놓은 그런 정책을 지금 이어가고 있는 것밖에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재미있는 또 하나 이유는 김정은 위원장이 이번 판문점에서 입은 이제 옷과 패션 스타일이 시진핑과 매우 흡사하다는 점입니다. 어, 뭐 이건 추론이긴 하지만 결국 김정은이가 시진핑을 롤 모델로 삼고 있을 것이 거 아닌가라는 이런 지금 추측의 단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보세요. 시진핑이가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게 뭡니까? 종신집권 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리고 우리가 쉐랑, 그 다음에 그 뭡니까? 태낭 프로젝트, 이러한 지금 체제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게 김정은이 봤을 때는 얼마나 획기적이고 그 다음에 어, 이 달콤한 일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미지는 결코, 결국 뭐냐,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현재 지금 김정은이 지금 하고 있는 그런 헤어스타일, 어? 그거 어디입니까? 그렇죠. 김일성 주석의 머리 스타일과 매우 비슷하게 지금 흉내를 내고 있죠. 그 다음에 손짓, 체형, 말투, 패션, 그러니까 다 그런 것들이 다 이미 만들어진, 계획적인 하에서 만들어진 그러한 의도적인 스타일들이다. 누가 이런 짓을 예전에 했었죠? 그렇죠. 히틀러도 이러한 짓을 해서 자신의 정권을, 자신의 힘과 권력을 지켜나갔죠. 음, 그러니까 김정은의 이런 모든 행동과 그 다음에 이미지들은 결국 대중 선동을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모습이다라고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제 김정은에서 그런 시진핑의 모습이 조금씩 조금씩 더욱더 지금 부각되고 있는 모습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 이제는 한반도의 평화가 점점 찾아오기 시작할 건데, 과연 한반도의 평화가 찾아왔을 때 어떠한 변화와 이 흐름이 이어질지 이 부분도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죠.
자, 가장 먼저 북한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던 세, 세계적인 이 투자자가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누구냐? 이 짐 로저스, 로저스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을 보면 좀 더 쉽게 우리가 지금 이런 한반도의 평화에 대해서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짐 로저스는 북한에 잠들어 있는 광물 자원에 가장 먼저 주목한 사람인데, 그 가치가 지금 저 사람이 지금 환산해 본 결과 육 조에서 십 조 달러 규모로 지금 추정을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짐 로저스라는 사람은 북한의 채권과 돈에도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있고 지금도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팀 로저스가 북한의 채권과 돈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요, 북한이 만약에 개방개혁을 추진하려면 무엇이 가장 크게 신뢰를 쌓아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일단 자본에 대한 가장 믿음직한 게 뭐죠? 금융입니다. 그래서 북한은 점진적으로 금융에 대한 신뢰를 무조건 쌓아야 되고요. 그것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큰 이익이 만들어져야 되고 또 그렇게 돼야만 하고요. 그것이 고스란히 투자자들에게 다시 돌아가야지만 이 북한의 경제와 북한의 이미지, 이 나라의 이미지의 신뢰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투자한 만큼 계속적으로 어떤 이제 수익이, 이익이 나는 이러한 신뢰도를 계속 쌓아, 쌓아지면 쌓아질수록 결국 그 나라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물건과 상품들도 당연히 신뢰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죠. 그러면 이대로 만약에 북한이 이 개방개혁을 통해서 금융과 투자자들의 신뢰를 쌓게 되면 자연스럽게 수출 주도형 경제 방식으로 이 나라의 경제 방식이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다음으로 이 한반도 평화협정이 어, 이 맺어졌다고 해서 지금 당장에 이 통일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예를 들면 저 나라와 이 나라가 어, 상당히 비슷한 수준의 어떠한 경제적, 그 다음에 정치적 이념을 가져야 된다. 아마 지금으로부터 오 년, 십 년 뒤에 시간이 흐른다면 음, 상당히 지금과 다른 모습의 북한이 되어 있지 않을까. 아마 이번 개방개혁에 대한 물꼬를 트기 시작하면서 북한은 급속도로 성장을 하게 될 거고요. 제가 봤을 때는. 그 다음에 더 재밌는 게 뭐냐면 일대일로에 대한 우리가 이야기를 전에 방송에서 많이 했었죠. 자, 남한부터 유럽까지 이어지는 철도가 자연히 깔리게 될 겁니다. 그 현대그룹에서 오랫동안 지금 정성을 기울였던 거, 막 저기 누굽니까? 어? 정주희가 막 소를 끌고 올라오고 다 했던 거, 이런 거 다 뭡니까? 그게 바로 금강산 관광 리조트 건설, 그 다음에 그런 관광지 시설에 대한 이런 건설들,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다시 재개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북한의 경제특구인 개성공단을 필두로 이 경제특구 지역이 더 많아질 겁니다. 그래서 그 경제특구의 값싸고 이 노련한 이제 노동력을 통해서 음, 좋은 품질의 이제 제품을 싸게 이제 생산하는 그러한 시스템을 또 만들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개발되는 지역이 많아질수록 뭐가 필요합니까? 그렇죠. 전기. 어? 우리가 이런 말 한 적 있잖아요. 산업이, 그러니까 그 나라의 경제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그 나라에 엄청나게 많은 구리의 수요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 왜? 전기줄 깔아야 되니까, 수로 깔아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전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발전소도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당장 북한과 이 근접한 파주시는요, 땅값이 오르게 되고 도로가 뚫리고 철도가 놓이게 되는 이런 이제 부동산이 자연스럽게 들썩들썩거리게 되겠죠. 자, 지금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 현상을 우리는 새로운 기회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동안 우리나라가 반으로 쪼개져 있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결국 불균형했던 발전들이 일어났었죠. 그리고 어, 이런 이제 재밌는 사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북한을 넘어서서 중국과 러시아를 거쳐서 유럽까지 연결되는 이런 일대일로의 사업, 이런 개발들이 이루어지고 있다. 웃긴 게 뭔지 알아, 뭔지 아십니까? 중국에서 이미 일대일로에 대한 건설을 하고 있었는데 이 북한이 결국은 그 일대일로의 마지막 조각을 맞추는 퍼즐이었다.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이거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것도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생각해보면. 자, 이 단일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이 단일 지도, 즉 북미연합과 유럽연합, 그리고 아프리카연합, 다음으로 곧 조직될 아시아연합이라고 나옵니다. 왜 곧 조직될이라고 했을까요? 북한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미 북한에 대한 개방개혁이 진행되었다라고 밖에 볼 수가 없었고 이미 예정되었었다라고 밖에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결국 세상에서 유일하게 이 공산주의를 외치던 나라가 이제 사라지기 시작하면서 결국 저 단일 정부에 대한 시스템이 추진될 것이다. 뭐 우리가 이런 초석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다음으로 어 우리가 지금 일대일로에 대한 철로가 왜 뚫리고 있어요? 어? 그것도 지금 저 지도, 우리가 알고 있는 저 단일 정부에 대한 지도를 근거로 놓고 보시면 다 이해가 됩니다. 자, 김정은 위원장과 문재인 대통령, 자, 이 두 사람의 평화협정도 어떻게 보자면 다 어, 우리가 다 짜여진 각본에 의해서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고 밖에 저는 생각이 들지가 않고요. 문재인 정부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김정은 위원장도 그렇고 다 이 커튼 뒤에 숨어있는 자들의 꼭두각시일 확률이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중국의 시진핑도 거의 독재 국가를 만들려고 하고 있고, 또 일본 같은 경우도 어떻습니까? 아베를 주축으로 통한 이, 이 독재 정치에 대한 흐름을 만들어 나가고 있, 있지 않습니까? 한국 같은 경우는 현재 연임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나라들이 발맞춰서 어, 장기 집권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지금 구축해 나가고 있다. 어, 이거 정말 특이한 현상이라고 우리가 느껴야 됩니다. 자, 지금 우리가 보시는 것처럼 중국, 일본, 한국이 지금 하고 있는 저런 장기 집권의 체제가 결국 공산주의와 매우 흡사하다는 거. 결국 공산주의 체제라는 거는요, 어, 독재자를 양성시키는 가장 최적의 시스템을 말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독재자들이 공산주의를 한답시고 결국 독재를 한다 이거죠. 이러한 공산주의 사상을 표방한 독재주의가 어, 이 단일 정부의 아젠다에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흘러가고 있는 시스템도 그렇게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 모든 것들이 동시다발적으로 현재 움직이고 있고요. 정확한 타이밍에 마치 서로가 말을 맞춘 듯이 만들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만 보더라도 우리가 느껴야 될 거, 아, 정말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세상이 너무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다. 그러나 평범하게 우리가 생각하지 않으면 절대 인지할 수 없는 것들이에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이. 뭐 저놈들이 신세계 질서를 진행하든 진행하지 않든 뭐 그것보다 우리가 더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그렇죠. 한국에 대한 일단 미래죠. 자, 한국에 일단 가장 크게 사라질 게 뭡니까? 그렇죠. 북핵 리스크. 이 부분이 점진적으로 사라지게 될 거다. 이것은 즉 무엇을 의미하느냐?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없어진다라는 이야기죠. 점진적으로. 그러면 우-, 그간 주식에서 제대로 가치를 인정받지 못했던 이러한 것들이 이제 슬슬 빛을 보게 될 것이고요. 어, 당장에 이제 삼성전자 주식만 보더라도 우리가 이제 북핵 리스크 이거 하나만 사라져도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대 가치를 가질 수 있게 될 거다. 이렇게 지금 미래를 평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이 말씀드리고 있는 그 음모론이라는 거, 뭐 일루미나티네, 뭐 프리메이슨이네, 그건 잘 모르겠는데 하다 보면 연결되는 것들이 솔직히 좀 나와요. 이렇게 오늘도 지금 이렇게 간략히 말씀드리는 거고, 이걸 깊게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는 이유는요, 일단 자료가 미흡하기 때문이고, 그래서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이 자꾸 이렇게 캐다 보면 연결이 된다는 이야기죠. 제가 말씀드린 거. 그러니까 제가 그런 음모론에 대해서 지금 앞으로 말씀드리는 건 이러한 방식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뭐 뜬금없이 막, 어, 무슨 뭐 음모론이 제기되고 있고 뭐가 뭐 이야기, 소설 같은 이야기가 진행되고 이게 아니고 현재 것과 연결시켜서 말씀을 드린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보시는 게 훨씬 더 현명하게 이러한 이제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음모론과 대입시킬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너무 보이지 않는, 그리고 한치도 알 수 없는 그런 은어적인 음모론에 너무 빠지지 마시고요. 지금처럼 현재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을 조금씩 조금씩 대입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의문 갖고 있는 게 자연스럽게 풀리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스럼을 찾아가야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게 소설인지 아니면 진짜인지 나오게 된다는 거죠. 당장에 알고 싶어하는 것들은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되는 거지 우리가 바로 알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리고 저도 그것을 찾아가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시간을 들이면서 계속적으로 찾아가고 있는 거예요. 저도 따지고 보면 결론이 저러한 어, 저런 소설 같은 음모론이 정말일까 아닐까, 솔직히 그거 많이 궁금합니다. 그러나 확신할 수 없죠. 진행해 가면서 확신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간이 걸려서라도 조금씩 찾아보자는 거죠. 어, 어쨌든 이 진실이 오는 그날까지 계속 제가 방송을 추진하도록 할 거고요. 어, 또 이러한 신선한 방송이 나오거나 이슈가 나오게 되면 또 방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